감옥. 일정 수준 이상의 죄를 지으면 사회로부터 인간을 격리시키기 위해 만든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어떻냐에 따라 수용자들에게 지옥이 되느냐 아니냐가 결정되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수용자들에게 지옥 중에 지옥을 선사하는 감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쿠안 형무소. 태국에서 최고로 악명 높은 수용소로 개인 프라이버시와 자유는 일절 인정하지 않습니다. 입소 후 삼 개월까지 족쇄를 껴야 하며 밥은 소금에 절인 쌀이 하루에 한 번만 배급됩니다. 시설 대비 엄청난 인원을 수용하여 전염병, 정신병 등에 시달리는 환자가 절반이 넘는다고 합니다. 회령 수용소. 북한에 있는 정치범 수용소로 일명 캠프 이십이로도 통하는 이곳은 가히 생지옥입니다. 하루에도 몇 명씩 간수들에 의해 살해당하고 생체 실험이 자행되며 엄청난 인권 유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일화로 임신한 여성들은 맞아서 낙태당하고 도망가려는 수용자는 산채로 불에 태워진다고 합니다. 나이로비 형무소. 케냐에 있는 면적 대비 수용 인원이 가장 많은 감옥이며 두 명, 세 명이 겹쳐서 자야만 한다고 합니다. 너무 좁아 취침 중에 질식사하는 죄수도 있으며 씻을 곳도 없어 가히 최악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죄수들의 사망 일 위는 바로 간수들의 살이라고 하네요. 요덕 수용소. 딱히 정보가 없어 베일에 쌓인 이 공간은 가히 지옥입니다. 사나운 개가 곳곳에 있어 뜯어먹히는 사람들이 거의 매일 나오며 간수들은 이를 즐기며 구경할 뿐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하루 종일 노역과 폭행을 감내해야 합니다. 타도몰 형무소. 시리아에 자리 잡은 이곳은 모든 위협이 도사리는 곳으로 수용자들은 한시도 경계를 늦출 수 없습니다. 하늘을 보는 행위조차 금지되어 있으며 학대와 폭행만이 반복되는 공간입니다. 폭행을 견디다 못해 죽더라도 이들은 독수리 밥이 되거나 불에 태워진다고 합니다.